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또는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 한국에 출시될 예정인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카니발은 적응력이 뛰어나고 편안한 그랜드 유틸리티 차량, Grand Utility Vehicle, 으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할 것입니다. 현재 엔진 옵션은 유지되며 효율성과 파워의 매력적인 조합을 제공합니다. 기본 가솔린 엔진은 이백팔십칠 마력과 이백육십 파운드 에프티의 토크를 발휘하는 안정적인 삼 점 오 리터 브이 식스 엔진을 탑재합니다. 팔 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전륜구동으로 구동됩니다. 카니발 하이브리드는 전륜구동 시스템과 터보차저 일 점 육 리터 사기통 엔진, 전기 모터, 그리고 소형 배터리 팩을 결합하여 이백사십이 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므로 친환경적인 탑승자에게 훌륭한 선택입니다. 이 모든 힘은 육 단 자동 변속기를 통해 전달됩니다. 이천이십육 년형 카니발은 powertrain 외에도 안전과 기술에 대한 집중적인 노력을 지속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보행자 및 자전거 감지 센서, 자동 비상제동, 주차 센서, 차선 이탈 경고, 교차로 보조 시스템, Adaptive Cruise Control, 사각지대 모니터링, 후방 교차 충돌 경고 등 다양한 안전장비가 기본 사양으로 제공됩니다. 실내에서는 디지털 계기판과 무선 애플 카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는 십이 점 삼 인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등 첨단 기술이 적용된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, ambient 조명, 마사지 기능이 있는 dynamic body care 시트 등 상위 트림에 제공되는 다양한 편의 사양도 제공됩니다. 전 세계 시장 기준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카니발의 가격은 경쟁력 있는 수준으로 예상되지만 국내 공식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. 가솔린 모델의 기본 가격은 약 삼만 팔천사백이십오 달러로 예상되며 최고 트림은 최대 오만 이천오백이십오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. 하이브리드 버전의 가격은 약 사만 이천사백이십오 달러에서 시작해 오만 사천오백이십오 달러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. 가솔린 모델은 약 오천이백오십만 원에서 칠천이백만 원 사이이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트림 레벨과 옵션에 따라 한국 시장에서 오천팔백만 원에서 칠천사백오십만 원 사이입니다. 기아차는 외부 요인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의 가격 인상을 최소화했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카니발은 가족을 포함하여 넓은 실내 공간이 필요한 모든 사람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 다양한 훌륭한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.
에스유브이와 유사한 디자인 덕분에 미니밴보다는 현대적이고 세련된 외관을 갖춰 더 많은 소비자에게 어필할 수 있습니다. 강력한 가솔린 엔진과 연비가 뛰어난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모두 제공하여 다양한 주행 요구를 충족할 수 있습니다. 하이브리드는 특히 대도시에서 훨씬 뛰어난 연비를 제공합니다. 카니발의 넓은 실내는 동급 최고의 적재 공간과 이 열 시트 탈착 기능을 포함한 다양한 시트 배치 덕분에 실용성 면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. 또한 기아차의 최첨단 안전 기능과 십 년 십만 마일의 넉넉한 powertrain 보증 덕분에 카니발은 한국 시장에서 유용하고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